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주섬김교회가 세워진 지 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사 년차 교회 사역과 그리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삼 년을 무사히 그리고 잘, 그 와중에도 많은 것을 행하게 하시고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지금의 주섬김교회는 시작도 그리고 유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게 하셨고 정말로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사역과 예배 그리고 성도님들의 개인적인 모든 삶 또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도우셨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난 한 해도 조용했던 한 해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많은 일들도 있었고 때로는 위기도 있었고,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을 잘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그 와중에도 하나하나 많은 것 이루게 하신 그러한 한 해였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신년 주일과 함께 주섬김교회 창립 삼 주년을 맞이해서 올해는 주섬김교회와 그리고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삶이 마치 메마른 곳에 물댄 동산 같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지금의 시대적 상황과 사회적 흐름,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물질적 어려움에 처한 현 상황에서 주섬김교회가 해야 할 일과 주섬김교회 성도님들이 열심 내고 또 집중해야 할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고 명심해야 할 것은 지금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 그리고 살고 있는 이 지역과 우리의 나라의 형편이 메마른 곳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든 것이 메말랐습니다. 돈도 건강도 마음도 여유도 그리고 감사도 소망도 모든 것이 메말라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새해를 시작하기는 했지만 막막한 상황뿐입니다. 어떠한 일들이 또 있을지, 나아지나 나아지나 했는데 점점 더 나빠지기만 했던 것이 지금까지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던 것이 잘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세계적인 역사를 볼 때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처음 겪는 세계적 팬데믹 현상이지만 세계 역사를 보면 지역적으로 이렇게 극심한 전염병은 있어 왔습니다. 의료기술이 발전하지 못한 그때에 비하면 지금 우리는 상대적으로 좋은 환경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우리의 상황은 메마른 곳에 있다는 것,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것. 오히려 마스크 잘 쓰고 손세정제 열심히 바르고 그리고 거리두기 잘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다 라는 말씀과 약속을 주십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신. 먼저는 하나님께서 주섬김교회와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삶을 이천이십일 년에도 인도해 주실 것을 오늘 말씀처럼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해 봅니다. 비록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교제하지 못해도 그 속에서 깨닫게 하시는 그리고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이 약속처럼 올해 또한 모두가 건강하고 아프지 않는, 힘든 것도 넉넉히 이겨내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섬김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삶이 메마른 곳에서의 물댄 동산 같기를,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그리고 기도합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 잠깐 화면으로 보셨을지는 모르지만 성전 뒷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배경을 만들었는데 이 디자인하는 분한테 그랬어요. 광야의 냄새가 퍽퍽 나도록 좀 어, 어, 황망하게 좀 배경을 좀 깔아달라고. 올 한 해가 그러한 것 같다고. 처음에 그렇게 주문을 했다가 너무 벌겋게 돼가지고서 어, 삭막하니까 좀 보기 그렇더라고요. 말씀 딱 생각하면서 물이 있어야겠구나, 초록색이 좀 있어야겠구나 해가지고 아, 강, 강을 좀 이렇게 넣었습니다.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 스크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예, 그것을 잘 보이도록 여러분들에게 보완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무언가 올 한 해 모든 것이 황망하고 모든 것이 적막하고 모든 것이 어려운 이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 물된 동산 같은 그러한 주섬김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그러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정, 또 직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물된 동산은 그냥 되는 것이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과 우리를 만족하게 해주시는 것이 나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시는 것이냐? 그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좋은 말씀이야. 그 말씀 하나만 딱 띄워보면 참 좋은 말씀입니다. 근데 이 좋은 말씀이 나오기까지 그 앞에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부터 시작하는 주 내용은, 주제는 뭐냐? 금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힘들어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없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의아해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금식하잖아요. 힘들고 어렵게 금식하잖아요. 굶어가면서 그 모든 것을 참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응답이 없으십니까? 금식을 했는데 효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어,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오히려 하나님이 반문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꾸짖으십니다. 금식은 행위가 아니라 태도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황망한 광야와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기들이 금식하고 굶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금식과는, 금식과는 거리가 멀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러한 모습이 지금의 한국교회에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정부에서는 대면 예배를 금지시켰습니다. 교회 모임뿐만 아니라 이제 거의 모든 모임도 못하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뉴스에서 나오는 건 뭔지 아십니까? 통제 불능 교회발 집단 감염. 뉴스에서 끊임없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한 선교단체까지 막무가내입니다. 이러한 교회들이나 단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열심입니다. 열심만큼은 누구 타에 못지않게 엄청난 열심을 보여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교회에 모여야 하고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정성을 들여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나름 열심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자기들만의 열심입니다. 자기들 스스로 강해지기 위해서, 자기들의 기도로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열심을 좀 알아달라고 정작 기도해야 하고 정작 관심 두어야 할 이윤 지나 나라에는 안중에도, 나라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내 신앙 지키려는 것, 그 일념하에 자기 기준에 맞춰서 자기 만족하는 것뿐 아니냐. 이스라엘 백성이 금식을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었던 것처럼 어쩌면 예배를 그렇게 드린다고 하는데 하나님과 별 상관이 없는 그러한 예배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이기식으로 자기들만의 열심으로 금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조차도 꼬아서 해석하는 거 아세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를 끌어줘. 내 흉악의 결박 끌어, 풀어주는 줄 알아요? 내 멍에를 풀어주는 줄 알아요? 내가 압제당하는 걸 해병, 해결해 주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남을, 다른 사람을 그렇게 해주는 것이 금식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이사야 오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무지한, 아니 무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그들을 이끄는 우매한 지도자들은 자기들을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먹지 않고 시간 따져가면서 외우기도 힘든 규정들 그거 지켜가면서 당연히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거라 확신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은 그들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의 다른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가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히려 보여주면서 하는 것이 금식이었다라는 것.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이때에 우리의 기도나 예배가 하나님 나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해주세요. 내 직장이나 사업 어려움 없게 하시고 잘 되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은 망해도 나는 안 망하게. 그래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라고 간증할 수 있게. 여러분, 이러한 마음가짐이면 하나님의 낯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건 변질된 신앙입니다. 믿는 자들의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이기적이 되었고 더 세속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기 것 챙기기에 급급한 그러한 모양새입니다. 얼마 전에 모 방송에 차이나는 클래스에서 연세대학교 김학철 교수님이 기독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안 믿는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강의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강의 내용 중에 하나가 세계 역사 가운데 이러한 그 코로나십구 같이 팬데믹 시대, 전염병이 창궐하고 사람들이 죽어가고 힘들고 어려운 때에 기독교인들은 뭘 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사람들이 꺼려하는 곳에 가서 사람들을 살리고 도우고 그런 것 상관하지 아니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열심을 냈다. 그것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인정을 받게 되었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게 되었다. 우리나라 처음에 와서 기독교가 와서 한 것도 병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학교부터 짓기 시작했습니다. 으리으리한 교회 건물부터 진 것도 아닙니다. 그 속에서 교회가 믿는 자들이 누구다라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교회의 역할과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러한 기회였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생각난 것이 창세기부터 쭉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인과 아벨, 우리는 당연히 그럴 거예요. 아, 나는 아벨처럼 살 거다라고. 근데 과연 우리가 아벨처럼 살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가인은 자기 욕심에, 자기 명예에, 아, 자기를 더 내세우기 위해서 아벨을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아벨처럼 살, 아벨은 아무 소리 못하고서 죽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곱과 에서, 쌍둥이지만 에서가 더 잘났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몸짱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 능력 좋은 남자예요. 그런데 그런 그거에 비하면 야곱은요, 엄마 치마자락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나약한 마마보이였습니다. 누가 되려느냐라는 것이죠. 야곱이 우리의 믿음의 본을 보인 사람이다라는 것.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여호수아서를 봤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들을 보면 자기들의 명예나 출세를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산 사람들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저 맡겨진 사명 열심히 해나가면서 이제 일월 시작하면서 이제 갈렙에 대해서 또 우리가 서로 어, 말씀을 나눌 기회가 있을 건데, 그 사람들을 보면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기독교인들이 지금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쫓고 있는 그러한 우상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보아스와 룻을 봐도 그렇습니다. 룻기를 보면 우리는 룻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룻이 되겠습니까? 보아스가 되겠습, 되어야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얻어먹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베풀 줄 아는 보아스의 상황이 되어야 된다. 전에도 한번 설교 말씀드렸지만은 엘리야 선지자와 사르밧 과부 둘 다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렇지만은 엘리야 선지자, 가진 것 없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나 가진 것 없음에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조적으로 비교되는 사람이 사울 왕과 다윗 왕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다윗 왕이 돼야겠죠. 그러나 그의 삶, 살라고 하면 난 싫어요 할 겁니다. 다 도망갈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 믿음을 지켜나간 것. 다른 것 없습니다. 뭐를 위해서 아니요. 그저 하나님 안에서 자, 자기가 해야 될 그 신분, 그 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들의 명예, 그들의 모든 출세 다 던져버리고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고생하면서 그 일을 이루어간 것. 신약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사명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광야로 들어간 이 세례 요한, 그냥 아무 저기 할 것 없이 저항도 못하고 죽임당한 세례 요한. 열두 제자들 또한 모습이 그렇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은요, 다 집 나간 남편들이고 아빠들이고 다 집 나간 자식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위해서 베드로와 사도 바울의 인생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믿음의 영웅들 이야기는 하지만 정작 우리가 쫓아가려고 닮아가려고 하는 모습은 요만큼이라도 있느냐라는 것이죠. 예수님까지 갈 거 없어요. 성경의 인물들마저도 우리는 외면합니다. 저런 거는 아니고 그들이 받은 복만 우리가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의 삶에서 기독교의 진리, 기독교의 가르침, 기독교의 진짜 모습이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들과 이룬 업적들은 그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것은 일주일에 예배를 몇 번 드렸느냐가 아니고 기도를 몇 시간 했느냐도 아닙니다. 성경을 몇 번 읽었냐 하는 것과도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믿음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엊그제 엠비씨 뉴스에 나온 기사입니다. 화장실은 고무대야, 비닐하우스에 이만 명이 산다. 저는 이제 인터넷, 핸드폰에서 인터넷 보면서 기사 보면서 그 제목만 딱 봤어요. 그러면서 그 기사를 열기 전에 생각한 것이, 아니 동남아시아 어느 나라가 이렇게 사나 아직도. 최소한 동남아시아 어느 나라거나 아니면 아프리카 어느 나라거나 인 줄 알았어요. 근데 기사를 딱 열어보니까 그러한 나라가 우리나라더라고요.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 추운 겨울날에 비닐하우스에서 지내면서 일을 하고, 겨울에는 일이 없어서 돈도 벌지 못하고 받아주는 집도 없고 뭐 호텔은 고사하고 모텔도 이런 곳도 없다고 해서 비닐하우스에서 거하는, 거주하는 사람이 이만 명이랍니다. 그러다가 열흘 전에 서른한 살의 캄보디아 여성 노동자가 사망한 사건을 보도한 것이 이 기사입니다. 우리 주위에. 제가 오늘 이 말씀 드리는 거는 교회가 뭐 사회사업하자 하고 말씀드리는 것 아닙니다. 사회사업할 생각은 없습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해야 될 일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으로서 보여줘야 될 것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만을 생각하고 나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 속에서, 그 생각 속에서 가득 찬 것이 우리의 현실의 현재의 모습이 아니냐라는 것. 과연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실까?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이 과연 그러한 모습이었을까? 예수님 그냥 하늘에서 뚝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턱 달리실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삼 년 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다니신 곳은 뭡니까?
들을 다니면서, 광야 다니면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시고 힘든 사람들 구해주시고 그 낮고 천한 사람들 만나주시고 왜 그 일이 필요했었냐라는 것이죠. 메마른 곳에 물댄 동산은 해안가에 있는 비싸고 멋진 대저택과 같은 곳이 아닙니다. 뽐내고 자랑하고 으스대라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동경하는 그러한 곳을 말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가끔 간증 보면 그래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셔갖고서 사업이 어떻게 돼갖고서 뭐 얼마 벌었고 뭐 어떻게 됐고 다 자기 자랑밖에 없잖아요. 메마른 곳에서 찾을 수 있는, 그리고 그곳에서 쉴 수 있는 축복의 개념이 아닌 섬김의 의미가 더 큰 곳이 메마른 곳에 물댄 동산이다. 물이 끓이지 않는 샘이 되는 겁니다. 내가 좋은 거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곳에 와서 그 샘을 먹고 안식을 취할 수 있는 것. 사 년차를 시작하는 주섬김교회가 복 받는 곳이 아닌 복 주는 곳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내가 잘 채워지는 곳이 아닌 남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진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있어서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힘들고 소외된 사람들과 어울리시면서 멸시받고 버림당한 사람들을 품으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주섬김교회와 성도들의 삶에서 보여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바랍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님을 닮고 싶다는 찬양은 엄청 잘해요. 아, 주님 닮기 원해. 근데 속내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거는 고사하고 흉내라도 좀 내봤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품고 섬기며 희생할 줄 아는, 져주는 것으로 결국 이기는, 세상에서 말하는 급이 다른 그러한 삶이 아니라 급을 낮춰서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믿는 자의 삶이 아니냐. 나를 위한 한 해가 아닌 남을 위한 한 해를 사는 주섬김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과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이것을 늘 고민하면서, 늘 생각하면서, 늘 관심을 가지고 지내야 될 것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책임지실 겁니다. 그거 갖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며 행위가 아닌 진정한 태도로서 마음가짐으로서 삶의 실천으로서 보여지는 믿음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천이십일 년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무슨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좋아지기만을 바라지만 사실상 그렇게 여태까지 그렇게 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가 오늘 믿음 지켜나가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로서 또 성도가 성도로서 맡겨진 사명 잘 감당케 하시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다시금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이 부러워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주섬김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더하시고 용기를 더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 채우시며 인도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